아, 왜 안 가 이거? 어? 또 top에 쓰지 말고 저쪽으로 가 있어. 그럼 어차피 나한테 수비 몰리잖아. 그럼 너한테 빼주면 되니까 아까처럼 그냥 오픈이 나잖아. 오, 쓰리.
어, 저 형 또 시작했네?
그러니까 막아야 돼. 수비가 안 막으면 안 돼. 용일이가 잘한다. 들어가서도 몸도 잘 붙이고.
그냥 공격 열 개 중에 아홉 개 하자.
어?
열 개 중에 아홉 개 하자.
그러니까 아니 근데 덩어리가 있으니까 적중률도 높잖아.
어, 못 막지 뭐 저렇게 해도.
파울이야? 터치?
떨어지면 쏘고 붙으면 파고.
근데 아까 보니까 많이 나가지 말라는 게 뭐냐면 공간 안에 공간이 넓으면 더 힘들어. 약간 좁히는 게 나아. 오, 이거 잘 막은 거 아니야 이거? 아, 이거 잘 막은 거 같은데.
모르겠어. <coughs> 이걸로 보면 안 보여.
야! 못 넣을 거면 넣어야지, 그지?
아이고. 파울인데 파울인데 파울인데.
<clears throat> 오, 나이스 디펜스.
제가 레이업을 밑으로 내려오는 경향이 있어가지고. 와우.
아씨, 혼자 다 한다, 혼자 다 해. 오! And one이야?
어, 어.
아, and one이야 이게? 아, 수비자 파울은 없었던 것 같은데. And one 맞아요?
어? 용훈이 제어가 아예 안 되네.
저렇게 스텝 밟게 해주면 안 되지. 너무 자연스럽게 쓰, 삼 점슛 스텝을 그냥 줬는데.
그냥 욕심 많아서 안 줘, 공을. 그 전에 줘야 되는데. 에휴, 전에 줬어야지.
아까 줬어야지.
그러니까. 왜냐면 레이업 찬스가 자기가 다시 받아도 되는데 그걸 안 주니까. 그 전에 줬어야 되는데. 그지?
리턴을 해야지.
어, 그랬으면 그지? 그렇게라도 풀리는데. 친구 몸이 가볍네, 센터인데? 오. 오, 이거 bumping 컷 안 나왔어? 근데 우리 편 계속 잘할 것 같다, 느낌에. 그지? <clears throat> Three, three!
어.
Three! 한 점 차.
농구를 땅에서 하고 그래.
오. 카운트? 야, 용현이 씨 빡쳤네. <clears throat> 지금 팀 마음에 안 들어 빡쳤네, 오늘. 자기가 다 해버리네. Three!
올.
오! Good! 공격이 옛날부터 잘해줬다. 마무리가 좋아졌다.
나이스 패.
야, 나이스 패. 야, 근데 우리 편이 제일 멤버가 좋은 것 같은데? 그지? <clears throat> 높이도 그렇고.
딱히 그게 없어서 구멍이.
어, 높이도 그렇고. 그지 않냐? 쓰리. 우리가 제일 멤버가 좋아 보이는데? 어, 콜 안 나왔어. 아, 느리다, 느려. 저 죽여서 쏜다, 이제.
진짜 팬텀만큼 드리블하는 데가 없더라. 아, 진짜. <laughs> 가끔 동호회 유튜브에 올라오는데 패스를 안, 아니, 드리블을 안 해.
오, 원래 그렇게 하긴 해야지.
그러니까 진짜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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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아, 진짜 패스 엄청 원 드리블도 안 하더라.
사 점짜리다. 오우, 재규형. 저 가서 막아야지. 진성이 붙어있어야지. 승열형한테. 왜 안 붙어있어? 저거 주면 끝인데.
바깥까지 못 나가? 그래서 그래.
저희 성현이도 리바운드 잘해. 활동량이 많아서
어. 아이고. 뭐야, 다 따라잡혔네?
역전까지 갔었어. 오, 은경이 왜 이렇게 잘해? 오우, 은경이 왜 이렇게 잘해? 오우, 은경아 왜 이렇게 잘해? 오 초, 오 초, 사 초. 아, 그것까지 넣었으면.